헉! 6개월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요? 네이버 포인트도 10,000원이나 주고요? 오, 이건 좀 괜찮은데? 에, 혜택 괜찮은 것 같으니까 진행시킵시다. 그동안 이 esim 어떤 통신사에서 어떤 요금제로 사용해봐야 될지 고민되셨던 분들 제가 오늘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별명이 tech 1타 강사인 거 아시죠? 괜히 있는 별명이 아니라는 거 오늘 보여드릴게요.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tech 지식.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연입니다. 제가 예전에 알쓸테지 1편으로 다뤄드렸던 esim 기억나시나요? 이제는 우리가 익숙하게 핸드폰에 끼워서 사용하던 유심칩 대신에 스마트폰에 내장되어 있는 eSIM으로 통신을 할 수 있게 됐다, 이런 얘기였는데, 실제로 아이폰 13 시리즈의 미국 버전에는 아예 유심 카드 슬롯이 들어가 있지 않고 eSIM 개통만 가능하도록 생산되기도 했죠.
For the first time, all US models no longer have the SIM tray, so you don't have to deal with a physical SIM card anymore.
국내에서는 eSIM 요금제가 작년 말부터 도입이 됐는데 2023년 3월 현 시점 과연 우리 구독자분들은 eSIM을 사용하고 계실지 또 어떻게 사용하고 계실지 궁금해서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eSIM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은 총 1만 명 중에 17%, 아직 사용하지 않고 계시는 분들이 나머지 비율에 속했는데요. 46%는 사용할 의향은 있으나 고민 중이다, 37%는 사용할 의향이 없다라고 답해주셨어요. 총 1만 명이 투표를 해주셨는데 댓글로 어떤 이야기를 남겨주셨을지도 살펴볼게요.
사용하고 싶고 알쓸테지에서 설명해 주셨지만 실질적으로 사용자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힙니다. 업무상 해외 다녀오게 되거나 공가사를 더 명료하게 구분짓게 된다면 eSIM을 쓸 것 같아요. 그런데 알뜰폰도 eSIM이 있는지를 몰라서 메이저 3사를 사용하게 된다면 어느 통신사를 사용해야 할지 궁금해요. 알뜰폰이랑 맞춰야 하나 싶기도 하고요 하시는데, 미국에서 eSIM 사용 중인데 유심 빼고 넣고 이런 과정이 없어서 편해요. 유심핀 찾을 필요도 없고요. 한국 가서도 eSIM 사용할 생각이에요. dual SIM일 경우 하나는 한국, 하나는 미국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좋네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지점이 어떤 통신사로 사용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떤 요금제를 사용해야 될지 모르겠다, 또 옛날에 two number 서비스를 이용해 봤는데 둘이 무슨 차이가 있는지 몰라서 오히려 eSIM과 유심을 전환하는 게 번거롭지 않을까 싶어서 고민돼서 사용하지 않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eSIM 사용 방법, eSIM 요금제 추천, 무려 6개월 동안 eSIM 요금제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꿀팁도 가지고 왔고요. 진짜 오늘 영상 챙겨보길 잘했다라는 생각 드실 수 있게 하나하나 쫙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잘하는 게 뭐죠, 여러분? 제 별명이 괜히 tech 1타 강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니값 한번 해볼게요. Let's go! 우선 eSIM은 아이폰 XS부터 나온 기종들을 쓰고 계시거나 갤럭시 S23 시리즈, 폴드4, 플립4를 쓰고 계신다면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eSIM을 지원하는 기종이 아직까지 많지 않기 때문에 내가 사용하는 핸드폰이 eSIM을 지원하는지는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먼저 eSIM은 왜 써야 되는 거예요? 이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로 한 폰에서 간편하게 두 개의 번호를 쓸 수가 있어요. 원래도 two number 서비스, dual number 서비스라고 해가지고 한 폰에서 별도의 앱을 설치해가지고 두 개의 번호를 쓸 수 있는 서비스가 있었어요. 하지만 기존의 two number 서비스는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모 회선의 번호가 진짜 번호라면 two number 서비스로 발급받는 번호는 가상 번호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번호로는 본인 인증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뭐 SNS에 가입을 하거나 어디 가입을 할 때 본인 인증을 하려고 하면 이 두 번째 번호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엔 내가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번호로만 본인 인증이 가능하고 어디 가입할 때 들어가는 개인정보가 그냥 내 진짜 번호가 되는 거죠. 그것 때문에 뭐 SNS에서도 번호로 계정 찾기 이런 걸 하면 <laughs> 결국 나의 진짜 계정이 털린다거나 뭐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또 two number 서비스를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존 번호가 아니라 이 새로 발급받은 가상 번호로 발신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걸 전화번호 앞에다가 특정한 번호 별 281, 뭐 별 77 이런 통신사별 가상번호 앞에 붙는 번호들을 붙였어야 됐어요. 그래서 매번 가상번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뇌에 힘을 딱 주고 정신을 똑바로 차린 다음에 그 번호를 항상 앞에다 붙여서 문자를 하거나 전화를 해야 됐던 거죠. 그러다가 한 번 실수하면 어떻게 되냐면 내 가상 번호로 연락하던 사람한테 내 진짜 번호로 연락이 가버리는 거예요. 내 개인정보를 지키려고 했던 노력이 한순간의 실수로 와르르 무너지는 거죠. 저도 이걸 실수한 적이 몇 번 있는데 진짜 그럴 때마다 아, two number 서비스 왜 쓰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런데 eSIM을 설치해서 아예 하나의 번호를 따로 개통하면 eSIM 번호로 본인 인증도 할 수 있고 앞에 뭐 특별한 번호나 이런 거 붙일 필요 없이 앱을 따로 사용할 필요 없이 훨씬 더 편하게 하나의 폰에서 두 개의 번호를 쓸 수가 있다는 거죠. eSIM용 번호로 오는 연락이나 답장에 다시 전화 걸기를 할 때도 이렇게 원하는 회선을 내가 그때그때 선택해서 전화나 문자, 데이터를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첫 번째 전화번호가 노출될 위험이 없습니다. 거기다가 SNS 가입 같은 것도 eSIM용 번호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원래 번호로 인해서 나의 계정이 노출되는 사고도 방지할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이 eSIM용 번호가 도대체 왜 필요하느냐? 사실 이 필요성을 거의 못 느끼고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요즘은 정말 그 개인정보를 노출할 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특히 뭐 중고거래할 때, 택배 신청할 때, 혹은 주차해놓고 이제 혹시 차 빼라고 해야 되면 연락할 번호가 필요하잖아요. 그럴 때 나의 진짜 번호를 노출하기가 조금 꺼려진다 하면 그럴 때도 사용할 수 있겠고요. 사실 무엇보다 비즈니스 용도로 별도의 번호가 필요하신 분들, 나의 개인 번호와 업무용 번호를 분리하지 않으면 생활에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꼭 esim 사용을 권장해드리고 싶어요. 쉽게 말하자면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이 스마트폰에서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심카드, 유심카드 있죠? 꽂아서 쓰는 거. 그 심카드로 개통한 번호 외에 하나의 번호를 더 핸드폰에 설치를 해서 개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폰에서 총 두 개의 번호를 쓸 수 있게 해주는 장치인 거죠. 여러분이 분명히 알아둬야 되는 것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심카드와는 별도로 개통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통신사의 어떤 요금제를 사용하시든 전혀 상관없이 다른 통신사, 다른 요금제로 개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내가 진짜 많은 데이터를 사용해야 돼서 비싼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eSIM에서는 그냥 정말 저렴한 알뜰폰 요금제를 사용해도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알뜰폰 사업자들도 eSIM 요금제를 지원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eSIM용 전화번호로 사용할 용도에 딱 적합한 가장 알뜰하고 저렴하게 사용하면 좋겠죠. 거기다가 eSIM으로 해외 로밍을 하면 내가 해외에 갔을 때도 굳이 유심을 계속 갈아 끼우고 국내에 연락할 때는 다른 유심 갈아 끼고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대로 가져가서 버튼만 몇 번 눌러서 손쉽게 여행지 국가의 통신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바르셀로나 출장 다녀올 때 eSIM 로밍을 사용했는데 거기서 이 eSIM 로밍으로 유튜브도 들어가서 보고 댓글도 달고 인스타그램도 올리고 다 그랬었거든요. 진짜 편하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eSIM을 왜 쓰는지도 이제 알겠고, 오, 나도 eSIM 한번 써볼까? 하는 분들이 이제 생기셨을 텐데 어떤 통신사, 어떤 요금제로 써야 할지가 또 고민되실 거예요. 댓글에서도 가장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지점이기도 하더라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통신사와 요금제 말고도 세컨 번호 개통을 하실 때는 절대 비싼 요금제는 사용하지 마세요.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고 진짜 그냥 자기 용도에 맞게 뭐 통화 100분이면 100분, 통화 300분이면 300분 이런 식으로 알뜰폰 요금제 중에서 혜택 많고 저렴한 요금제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첫 번째 번호 메인으로 쓰고 있는 회선에서 여러분이 필요한 만큼의 데이터나 통화나 문자나 이런 것들을 다 충분히 공급받고 계실 테니까 eSIM 요금제는 굳이 비싼 요금제를 사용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알려드릴 요금제는 정말 실용적인 혜택이 있는 요금제여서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 eSIM을 사용할 의향은 있으나 고민 중이다 라는 분들이 46%나 됐잖아요. 이 고민을 덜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여러분? 그냥 사용해보는 거죠, 일단은. 그래서 6개월 동안 무료로 사용해볼 수 있는 요금제를 가지고 왔어요. 거기다가 혜택으로 네이버페이 1만 포인트를 증정하는 요금제입니다. 제가 그동안 알뜰폰 관련해서도 꾸준히 영상을 만들어 드렸잖아요. 여러 가지 알뜰폰 요금제를 보면 보통 자기네 상품 가입하라고 혜택을 되게 많이 준비를 해줘요. 그래서 제가 한번 알뜰폰 리얼 후기 영상에서는 그냥 진짜 가입하기 전에 혜택을 싹 보고 제일 혜택 많이 주는 대로 일단 간 다음에 혜택 끝날 때쯤에 다른 데로 옮겼다고 <laughs> 이런 권법을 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진짜 여기는 혜택이 진짜 괜찮은데? 실용적인데? 싶어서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핀다이렉트라는 알뜰폰 통신사의 요금제인데요. 아, 여전히 알뜰폰 통신사는 못 믿어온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덧붙이자면 핀다이렉트는 일단 카카오의 계열사고요. 이전 알뜰폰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알뜰폰, 다른 말로 MVNO 사업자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SKT, KT, LGU 플러스의 통신망을 임대해서 사용하는 사업자들입니다. 그래서 기존 이동통신 3사의 통신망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통화 품질에는 큰 차이가 없어요. 대기업이 관리하고 이동통신 3사의 통신망을 사용한다고 하면 조금 믿음이 가실 것 같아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렇다면 어떤 요금제이길래 추천을 하는 것이냐, 이 요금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이제 알뜰폰 요금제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나오긴 하는데 여러분이 보셔야 될 건 사실상 얼마나 실용적으로 나한테 가장 필요한 혜택을 주느냐, 그리고 두 번째로 살펴보셔야 되는 건 나한테 필요한 만큼의 통신량과 데이터량을 제공해 주느냐, 이거겠죠. 제가 추천할 요금제는 e엑스트라 1GB 요금제예요. 데이터 1GB, 통화 50분, 문자 50분이 제공되는 요금제인데요. 아니, 데이터 1GB를 누구 코에 붙여요? 라고 생각하셨죠? 데이터는 여러분이 이미 사용하고 계셨던 메인 회선에서 그냥 충분히 사용하시면 되고요. esim 개통을 해서 사용하시는 용도는 전화나 문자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데이터를 사용할 일이 많지 않기 때문에 통화 50분, 문자 50분 정도면은 간단하게 중고거래나 택배 요청이나 뭐 주차할 때 혹은 간단한 업무용 통화 요 정도로는 충분한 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원래는 월 요금이 정상 요금은 6,600원이에요. 근데 지금 최초로 eSIM을 설치하는 비용만 2,750원을 내면 6개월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다만 3개월 이내에 해지 시에는 프로모션 할인 혜택에 대한 할인 반환금이 청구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일반적인 어느 알뜰폰 요금제처럼 약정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혹시 eSIM을 한번 사용해보고 싶었는데 망설여지셨다 하시면 이번 기회에 6개월 동안 무료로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물론 사용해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뭐 6개월만 쓰고 끝내야지 이러고 <laughs> 해지하셔도 되고요. 혜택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자면 일단 6개월 동안 요금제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가입하시면 네이버페이 1만 포인트를 증정해드려요. 그러면 벌써 6개월 동안 6,600원이니까 총 39,000원에 거기에 플러스 10,000원, 49,000원을 버는 거잖아요. 거기에다가 우리 주둥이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까지 준비했습니다. eSIM 주문 개통 전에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에서 주연과 친구 맺기를 하고 나서 개통을 하시면 네이버페이 5,000포인트를 추가 증정한다고 하니까 혹시 개통하실 분들은 그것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제가 진짜 이게 재밌는 게 핀다이렉트에서 저한테 이제 광고 제안이 왔어요. 소비자를 위해서 무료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기간도 만들어놨고 포인트도 많이 준다. 이래서 카카오 계열사인데 왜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줄까? 이게 궁금한 거예요. 카카오 계열사라면서요.
왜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줘요? 물어봤는데 쇼핑할 때 고객들이 <laughs> 카카오페이 포인트보다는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훨씬 더 많이 사용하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카카오 <laughs> 계열사인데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혜택으로 준다. 저는 이 점에서 뭔가 진심을 느꼈습니다. 보통은 통신사 혜택들이 뭐 OK 캐시백 포인트, 무슨 무슨 포인트 뭐 하면서 되게 많이 주잖아요. 근데 사실 저도 다 제가 안 쓰는 포인트라서 1년에 얼마나 포인트가 쌓이고 있는지도 잘 모른 채로 그냥 이렇게 흘러보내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준다고? 당장 난 오늘이라도 쓸 수 있잖아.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쓸데없이 잡다한 혜택보다 뭔가 진짜 현금으로 받는 듯한 그런 느낌? 그래서 아, 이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소개해드려도 괜찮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아마 영상 제대로 안 보시고 댓글 다시는 분들은 뭐 요금제 팔아먹으려고 막 이러실 수도 있는데 제가 진짜 추천해드릴 만 하니까 추천해드린다는 거 아시죠? 그리고 난 통화 50분, 문자 50건 너무 적다, 더 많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월마다 통화 100분, 문자 100건 사용할 수 있는 엑스트라 2GB 요금제도 있어요. 이것도 비슷한 혜택으로 또 개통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eSIM은 어떻게 개통할 수 있냐면요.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상세하게 서비스 내용이나 주의사항, 요금 이런 것들을 다 볼 수 있는 링크를 넣어드릴 건데요. 그 링크를 들어가셔서 딱 보면 뭐 eSIM 핀다이렉트 엑스트라 1GB 요금 하면서 요금제 소개도 다 나와 있고요. 쭉 내리면서 내용도 쭉 보실 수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화면 아래쪽에 이 요금제로 개통하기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누르셔서 내가 원하는 아이디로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입을 하시면 절차에 따라서 개통을 하시면 되는데요. 개통 신청서 작성, 내가 사용하고 있는 기종으로 개통을 할 것인지 이런 것도 바로 확인이 되고요. 확인했어요. 해서 개통 신청을 하면 뭐 본인 인증을 해라 이런 것들이 다 나오거든요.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 통신요금 납부할 방법도 선택을 하시고 절차에 따라서 개통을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너무 쉽죠? 진짜 나와 있는 대로만 하면 끝이에요. 그래서 eSIM 개통은 기존에 사용하시던 유심을 빼거나 혹은 다른 유심을 받아서 다시 끼거나 뭐 이럴 필요가 없이 그냥 QR코드만 다운로드해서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심을 따로 구매해서 뭐 배송을 받는 걸 기다리실 필요도 없고 그냥 개통을 신청하면 당일부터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eSIM 발급비라고 해서 2,750원이 따로 후청구가 된다고 하니까 그거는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개통을 완료하시면 이 발급받은 번호로 문자 데이터 사용, 본인 인증까지 다 가능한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해외 로밍도 eSIM으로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해외 로밍 안내 링크로 가보시면 여기서 핀다이렉트 해외 로밍 혜택이랑 요금, 로밍 절차까지 쉽게 쉽게 확인할 수 있고요. 보시면 유심이나 eSIM 로밍 모두 가능한데요. 핀다이렉트는 24시간 동안 로밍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어서 문제가 있을 시에는 24시간 언제든 빠르게 상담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해외 예정이신 분들 요즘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로밍 혜택도 준비를 했어요. 3월 동안 143개국 전 세계 로밍 25% 할인으로 프로모션 진행 중인데요. 주연과 친구 맺고 로밍 가입하면 해외 로밍 40% 할인도 가능합니다. 영상 더보기란 링크 확인해 주시고요. 해외 로밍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할인 혜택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esim 사용 방법부터 요금제 추천까지 그 혜택 받는 방법까지 쫙 알려드렸는데요. 진짜 esim을 사용해 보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정말 이득되는 영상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알려드린 혜택은 프로모션 기간 꼭 확인하시고 혹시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다면 핀다이렉트 카카오톡 상담하기에 여러 가지 물어보시고 정확하게 내용 확인하신 다음에 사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드릴게요. esim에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내용은 알쓸테즈 1편 영상도 참고해주시고요. 전 다음번에도 유용하고 재밌는 tech 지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Bye!
구름을 타고 흘러가 우리는 다시 또 웃을 테니까. Every time gonna I hear you, you always be my heart.